5월 1일 토요일, 김근육아저씨 부부는 이른 새벽 5시부터 여주농장으로 향했다. 비가 온다는 구라청의 일기예보가 오늘도 거짓말이길 바라며 부지런히 농장으로 가는 중이다. 오자마자 부지런히 고구마 밭을 갈기 시작하는 김근육아저씨. 다른 날은 일기예보가 틀린 날도 많았는데 야속한 날씨, 오늘따라 적중률 100%다. 계속 내리는 비에 땅은 젖어 진창이 되어가고 마음 한편으로는 다음 휴일에 계속할까 고민하는 김근육아저씨. 비와 우박이 내린 고구마 밭을 김근육아저씨 부모님과 아내가 함께 가꾸고 있다. 어느덧 김근육아저씨의 고구마밭 갈기는 이렇게 하루해가 지며 끝이 났네요. 땀 흘리며 소중한 땅을 일구는 보람을 느끼며 오늘도 하루가 지나갑니다.